지금부터 GPS 개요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GPS 역사를 살펴보면 천구백칠십삼 년부터 미국 국방성에서 개발되기 시작한 네브스타 GPS 프로그램은 이십여 년에 걸쳐 백오십억 달러의 비용을 들었습니다. 지피에스의 운영 초기에는 미국의 군사용으로만 사용이 가능하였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삼 년 대한항공 여객기가 소련의 영공을 침범해 격추된 사건을 계기로 미국의 레이건 대통령이 GPS 완성 시 민간인들을 무료로 사용할 수 있도록 허용하였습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이월 이십이일 미국이 첫 블록 일 위성을 발사된 후 지금까지 수십 개의 블록 투에이와 블록 투알 위성이 발사되어 지피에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미국에서 민간인들이 사용할 경우 정밀한 위치 정보를 얻을 수 없도록 고의적으로 잡음을 보내기 시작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군사용 정밀측위 서비스는 오 다시 십오, 오 내지 십오 미터의 측위 정밀도를 가진 반면 민간용 표준 측위 서비스는 삼십 내지 백 미터의 정밀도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십이월 팔일 스물네 개의 GPS 위성군이 완성된 후 초기 정상 가동되어 민간 서비스가 시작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사월 이십칠일 이십일 개 주위성과 세 개의 보조위성이 배치된, 배치가 완료되어 완전한 지피에스를 가동하기 시작한 후 이천 년 오월 일일 미국의 클린턴 대통령이 고의적 오차 발생의 중단을 선언하며 민간용 표준측위 서비스의 정밀도가 삼십 미터 이하로 정밀해졌습니다. 자, 지금서부터 유튜브를 시청을 십오 분 동안 하시고 그 다음에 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GPS 원리는 지피에스는 네 개의 위성으로부터 나오는 전파를 분석하여 현재의 위치를 알게 됩니다. GPS 위성이 보내는 전파에 담긴 시간 정보를 수신기에서 받은 시간과 비교한 후 시간 차이에 따른 빛의 이동거리를 계산한다면 GPS 위성과 측정 위치와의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하여 하나의 위성에서부터 거리를 측정하면 그림 일과 같이 현재 자신의 위치는 위성을 중심으로 하는 구면상에 존재하게 됩니다.
두 번째 위성에서 측정한 거리를 고려한다면 그림 이와 같이 두 위성을 중심으로 하는 구면이 만나는 지점인 원이 자신의 위치가 됩니다. 두 개의 위성으로부터 측정된 원과 세 번째 위성으로부터의 거리의 교차점을 구하면 그림 삼에서 구한 원 위의 두 지점이 자신의 위치가 됩니다. 일반적으로 두 지점 중 하나는 우주 공간이나 땅속 깊은 곳과 같은 불가능한 위치이므로 자신의 위치는 나머지 하나가 됩니다. 나, 마지막으로 네 번째 위성과 시간 오차를 설정한 다음 수신기의 시간을 위성과 완전하게, 완전히 같게 만들어 오차를 보정하면 정확한 자신의 위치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세 번째로 지피에스의 구성을 보면은, 아, 크게 우주 부분, 관제 부분, 사용자 부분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자, 우주 부분에 검토해 보면 우주 부분은 사용자에게 반송파를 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GPS 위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스물한 개의 주위성과 세 개의 예비위성으로 구성되어 있는 각각의 위성은 오십오 도의 기울임 각, 각을 갖는 여섯 개의 궤도상에 네 개씩 배치되어 있습니다. GPS 위성은 이만 백팔십삼 킬로미터에서 이만 백팔십칠 킬로미터 고도에 배치되어 열한 시간 오십팔 분에 한 번씩 지구를 공전합니다. 각각의 인공위성에는 두 개의 세시움 시계와 두 개의 루비디움 시계로 구성되어 있는 네 개의 원자 시계가 탑재되어 삼만 육천 년에 일 초의 오 초가 발생할 정도의 정밀도를 가지는 매우 정확한 시간 정보를 제공해 줍니다. 관제 부분. 관제 부분은 미국에 있는 한 개의 주 관제소와 세계 각지에 널리 분포되어 있는 다섯 개의 감시기지국, 세 개의 지상 관제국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미국의 콜로라도주 콜로라도 스프링의 팔콘 공군기지에 위치해 있는 한 개의 주 관제소는 위성의 궤도 수정이나 예비 위성의 작동을 결정하는 등 GPS 위성에 대한 총지휘를 하는 임무를 수행합니다. 하와이나 어센션 등 세계 각지에 분포되어 있는 다섯 개의 관제소는 매우 정확한 측정된 위치에 원자시계가 설치되어 모든 GPS 위성의 신호를 점검하고 궤도를 추적하며 전리층 및 대류권에 의한 전파 지연을 관찰하여 오차를 보정하는 등의 역할을 합니다.
사용자 부분. 세계의 지상 제국에서는 시계 보정치나 궤도 보정치, 사용자에게 전달될 메시지 등 위성의 정보를 전송해 줄 수 있는 uplink 안테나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용자 부분은 GPS 위성으로부터 전송되어 오는 신호를 수신하여 항법, 측지, 시, 시각 측정이나 동기 등의 용도로 사용하기 위한 모든 장비를 말합니다. 민간용과 군사용은 서로 다른 데이터 전송 방법을 사용하여 민간용은 이십에서 삼십 미터 정도의 오차를 갖고 군사용은 십 미터의 오차를 갖고 있습니다. 자, 네 번째로 GPS 측량은 어떻게 하는지 한번 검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대 측위, GPS 위상 관측식을 이용하여 GPS 수신기로 수신된 방송파 위상의 개수를 기록한 자료로 측량 계산을 실시합니다. 측량 개시 시 위성과 GPS 수신기 사이에 존재했던 방송파의 정현파수, 즉 위상수를 모호 정수치라고 부르는데, 이를 알면 상대 측위에 의하여 두 점간의 기선 벡터의 계산이 가능합니다. GPS 측량 계산의 기본은 모호 정수치를 빨리 또는 적은 양의 데이터를 구하는 데 있습니다. 모호 정수치를 구하기 위한 상대측위 방법에는 single difference, double difference, triple difference 세 가지가 있습니다. GPS 위상 관측 시 식을 보면 위상 관측식은 수신된 위상 관측치 마이너스 발신된 위상 관측치 마이너스 수신기 시계의 지연 오차량 마이너스 위성 시계의 지연 오차량 플러스 전리층의 전파 지연량 마이너스 대류권 전파 지연량 플러스 전 최초 위상 관측 시 위성과 수신기 간의 파장수 플러스 불규칙 오차항으로 어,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그 single difference를 검토해 보면 원위성의 두 시신, 두 시, 수신기 간의 위상 관측식을 계산함으로써 위성 시계의 오차항을 제거하거나, 두 번째로 두 개의 위성 일 수신기 간의 위상 관측식을 계산함으로써 수신기 시계의 오차항을 제거합니다. GPS 위성의 고도에 비해 그 구 수신기 사이의 거리가 짧다면 궤도 오차와 지연 오차를 줄일 수 있습니다.
Double difference는 두 개 이상의 single difference를 계산하여 수신기 및 위성시계의 오차항을 모두 제거하고 미지항은 모정수항만을 남기게 됩니다. 네 개의 위성에 대한 관측식으로 세 개의 double difference를 이용하여 측량 계산을 실시합니다. Triple difference, tri, 어, double difference를 연속된 시간에 따라 빼주는 것으로 정보의 내용이 빈약해서 double difference를 이용하는 것보다 덜 정확합니다. 관측 도중 발생하는 cycle slip을 보정하는 데 이용합니다. Cycle slip은 관측 도중 나무와 같은 장애물을 통과하거나 전리층을 층의 활발한 활동 또는 전파가 많이 발사되는 지역에서 전자파 장애로 인하여 생기는 현상입니다. 측량 방법에는 첫 번째로 후처리 상대측위 방법이 있습니다. 영어로 말하면 피피케이라고 합니다. Post Processed Kinematic 이라고 하는데, 피피케이는 촬영된 사진을 피씨로 가져온 뒤 후처리를 통해 위치 정보를 보정하는 기술입니다. 예를 든다면 아, 드론으로다가 아, 먼저 촬영을 합니다. 촬영을 해서 그 데이터를 가져온 다음에 실제 지피에스의 기초 데이터가 있는 측지 데이터가 있습니다. 그거와 피씨에서 후처리 작업을 해서 교정하는 작업을 하는 것입니다. 고정기지국과 드론이 각각 지엔에스 로그를 기-, 지엔에스에스 로그를 기록합니다. 드론이 기록한 위치 정보는 다소 부정, 부정확하지만 고정기지국의 정보는 매우 높은 정밀도를 가지기 때문에 후에 두 데이터의 timestamp을 기반으로 위치 정보를 보정합니다. 즉 알티케이와 피피케이 모두 두 개의 데이터 집합을 비교하기는 하지만 피피케이 방식은 데이터를 독립적으로 수집하기 때문에 통신 상태에 크게 영향을 받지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피피케이 방식이 상대적으로 GPS 보정 신호에 있어 제약이 작지만 그 처리 공정이 결코 쉽지 않습니다. 피피케이는 각각의 수신기에 축적된 raw 데이터를 다운받아 raw 데이터는 실제, 아, 촬영한 데이터입니다. 이를 알티케이 알고리즘을 처리하는 것이기 때문에 알티케이 기기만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